이야, 언니. 꼬집어대.
꺼놔, 꺼놔. 응, 계속 꺼놔.
오, 소금 있어야 되겠네, 진짜? 소금?
너무 따가. 어려워하지 마세요. 언니는 있는데 뭐.
써야지.
빨리 가져와.
그러니까
응.
술 드세요?
감사합니다.
저는 못 먹어요.
네.
죄송합니다.
죄송할 것까지는 없어요.
아니, 바보같이 맨날 맥주 한 잔도 못 먹으니까.
자, 한잔하세요.
그거 너무 좁은 거 아니야?
이쪽으로 올게요.
사모님 좀 저기.
아니, 아니, 괜찮아요.
언니는 멀잖아.
아, 괜찮아. 그러니까 앞접시만 있으면 나
이쪽으로 더 오셔.
언니 반찬 이따가.
술 드셔, 안 드셔? 예?
이쪽으로 더 오셔.
예. 이리 오세요.
아니, 나,
예? 이거 못 먹어요?
아, 잠깐 주세요.
아니, 아니, 이쪽으로 더 오시라고.
어이,
그쪽은 좀 좁은 것 같아서.
아니, 형도 이렇게 앉으셔. 난 괜찮아. 난 저기.
뭘 괜찮아, 괜찮아.
아이고, 편하게 앉으세요, 형도.
누군데요?
땅도 넓구만. 땅도 넓은데 왜 그래?
우리 밭에도 고추 있을 건데.
수저젓갈.
여기 여기가 있었는 건데.
예.
아.
그래도 모기가 좀 들리는 것 같아.
빨리 와.
너무 더워서 그렇지.
아, 아니야, 아니야.
빨리 와.
여기 찜질한다고.
힘들어한다.
아, 찜질이요?
나 나무젓가락도 있고 나무젓가락
아니, 어른이 좀 먼저 가져가셔야 나도 손을 대지.
그래. 어른이 여기서 먹어.
그러니까.
<laughs>
형도 빨리 드세요. 언니도.
언니 빨리 저기다 집어 주세요.
아니, 저기 빨리.
날개 줘, 언니도.
뭘 좋아하는지 모르니까 찢어드려요.
형도 날개 줘.
누구?
아니, 그래도 여기
두 개?
아, 얼음이 없네.
주인이 없다고요?
양파? 양파 안 먹어?
그거 많이 넣는데.
빨리 오세요.
예.
양파 이거 찍어서 먹어.
아니, 아니. 먹을 게 많아서 그래요.
응.
그래?
응.
아니, 저 먼저 주지 말고 저기
아니, 아니, 우리 신랑도 줄 거예요. 이거 주면 되지.
뭐로?
남자들 하나씩 가져가.
아까 알아서 먹게 놔두고. 해.
뭐야? 어우.
됐어, 이제.
여기
이제 가져가면 돼?
빨리.
응.
응.
빨리 집어가셔요.
뭘 집어가요?
아무거나 그래 나도 집게.
종이컵 하나만 주세요.
종이컵.
앞접시.
아유,
너는 왜 안 올라와?
아,
나 반잔만 줘봐.
이거
재민이 엄마 진짜 데려다 줘야 되는데.
나 여기 있어.
아까 반잔.
아이고, 형부가 데려다 주는.
이거야.
아, 간장만
됐어.
아니, 조금 더 드려, 이야기.
<laughs>
아.
지금 우리 음주운전 너무 시골 애들 조심해야 되니까.
이 시골에도 그래요.
빨리 와, 덕인아.
아니, 그래도 무서워요.
먹어.
조심해.
소금, 아, 거기 있구나.
나는 날개 줘, 날개. 언니 날개 줘.
오, 보여줘야지.
진짜 맛있네.
<laughs>
고기를 날려 먹고 뭐 하려고.
근데 왜 이걸 다 해먹을 생각을 했어?
이따가 푹푹.
아예 언니가 사갖고 왔어요.
아이고, 삼겹살 맨날 번거로운 것 같아. 이것도 번거롭지만.
근데 이게 두부찌개여서
나도 고기 하나 먹어. 사장님도 고생하셨어, 언니가.
그렇지.
그래, 맞아.
어, 빈 그릇 없나?
가마솥에 가서 끓이기 바람.
왜요?
왜?
깜짝이야.
까다가 놔둘 거.
사가지고.
가장까지?
응.
응, 이렇게 생겨도. 이야, 맛있다. 많이 가져갖고.
맛있네.
닦고 손 닦아야지. 아우.
고구마 쏘고 김치.
진짜 쫀득쫀득하네.
한번 또 우야야 전국적으로 할까?
어.
오케이.
<clears throat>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다, 야.
그런 게 아니야. 아유.
<laughs>
어, 청국장 한잔 합시다.
돈 이쁘게,
아유.
아유, 다 오라고
어머,
이쁘게 해가지고.
하잖아, 언니. 아이고,
아유.
저는 왜 안 주세요?
에?
감사합니다.
저는 왜 안 주세요?
만나게
아유, 뭐,
엄매.
먹겠습니다.
금방, 아, 다시, 다시.
아니, 뚫어졌나 봐.
아, 떨어졌나? <laughs> 아, 됐어.
많이 들려. 다 담아가.
아유. 아유, 예, 아유.
우야야.
야, 그래요.
줄어졌구나.
야, 위로 올라와라.
아니, 아니, 아니. 아우, 이거 찌는 딱 좋아.
딱 좋아.
신경 안 쓴다?
아니, 신경 쓰지.
이거는 뭐야?
후추.
부추, 어우, 많이 컸네.
이거는 영양, 그거, 약고추인데요.
요거, 예, 여기서 그냥 뜯었어. 이 언니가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.
아이고, 가위가 들지도 않네.
<laughs>
아유.
자기가 날 잡아먹어?
응.
저 여럿이 먹으니까 맛있어. 혼자서 이거 먹으려고 안 그러죠.
응.
돈 들여서 먹으라 그래도 맛.
아니, 내가 가마솥에 안 삶았으면은 사모님 안 부를 텐데.
아니, 그래도 나는 친구분들이 오셔서 막 지금 한 숟가락 먹고 있는데.
아유, 못돼.
저는 또 이래야 된다고 또 챙겼지 뭐예요. 근데 이거 한대잖아. 그래서 얼른 문 닫고 왔지, 그냥. <laughs> 다 못했어.
여기, 아유, 엄청 많이 돌아가서.
음식을 굉장히 맛있게 하셔요.
야.
응.
그러니까 어디쯤에 사시는 거예요?
고소하다. 여기 밑에, 사모님.
아, 이 아랫집?
바로 밑에, 예.
응.
음,
오늘 오셨어. 배추 심으려고.
음.
컴컴하다고 무섭다고 나하고 같이 가자 그래가지고 밑에
아유, 저는 생각지도 않는 지금 대우를 받고 있네요.
아니, 혼자 또 들어오셔가지고 밥 드시려면 서러워.
예. 아니, 지금 그 된장국 저번 때 남은 거
아이고.
응.
냉동에 넣어놓고 와서 그거 뒤어가지고 밥 뒤어가지고 지금 거기다 이제 말아갖고 한 숟가락 막 먹으려고 하는데 지금.
그래서 밥, 혼자 밥 먹으려면 또 들어와.
안 오셨으면 안 올 참이었어요. 근데 캄캄한데 내려오셔갖고 알 수 없지.
아니, 이 시골에서 또 혼자 들어와서 밥 먹으려면 또 서러워. 근데 여기 가스레인지 했으면은 부르지도 않을 텐데 여기서 했으니까 이제 부른 거지.
음.
맛있으니까. 이것저것 많이 나왔어.
이런 게 아래 윗집 정 아니에요? <laughs>
저는 이 집 덕보고 살고 있어요, 지금.
음.
이제 먹어봐요, 먹어.
뭔 일만 있어도 계속 해주시고 내가 못하니.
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야. 그냥 걸어서 또 전화 오면은 얼마든지 그런 거 내가 아까 내가 연이 들은 거야. 아니 그냥 전화할 때는 얼마든지 내가 갈 텐데 그런 건 안 얼어서 돼요.
그 의지 힘으로 들어오신 거 아니야? <laughs> 그치요?
아니, 기도를 딱 입구에서 기도하고.
해도 무서워.
그런데 딱 입구 들어오니까 벌써 콩당콩당 뛰는 거예요.
아니, 불이 없잖아.
네.
다음에 건의 좀 해요.
아우, 차로 가도 무섭구만.
좀 해달라고.
차로 가도 무서워.
나도 여기 처음에 이사 왔을 때 차 오빠 여기 넘었는데도 무서웠어.
시동 뭐예요, 그죠? 저 가로등 좀 몇 개만 설치해달라고.
여기 무서워.
그러니까
건의해야
나하고
그래야지.
돼요.
데이트하자고 넘어가자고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너 내려가 태워가지고 오니까.
개굴 개구리 노래 부른다. 개굴 개굴 개굴.